안녕하세요. 집드림 부동산입니다. 수봉산 수봉공원 인근에 작은 마당을 갖고 있는 아담한 단독주택 현장입니다. 수봉산이 집 뒤쪽에 있습니다. 남동향 방향의 주안동에 속하는 위치이고요. 걸어간다면 제물포역까지는 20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주안역까지는 마을버스가 있습니다. 대로변 접근성이 좋은 위치이기 때문에 버스를 타기에 편리한 위치이고요. 시민공원역과 주안역까지는 버스로 15에서 20분 정도 소요되는 위치에 있습니다. 쾌적한 주거 환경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대문을 열고 들어서면 건물 전면에 작은 마당 공간이 있습니다. 넓지는 않지만 아담하니 한쪽에 텃밭도 있고 사용하기에는 무리가 없습니다. 도시가스가 들어와 있는 위치이고요. 샤시와 기본적으로 외벽과 내부는 어느 정도 수리가 되어 있습니다. 건물을 끼고 한쪽으로 돌아서 들어가면 안쪽에 작은 창고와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여기는 보일러실인데요. 잡다한 작은 짐들을 같이 보관하고 있고요. 조금 더 안쪽으로 창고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계절용품들을 보관하기에, 잡다한 짐들을 보관하기에 적절한 공간입니다. 대지가 정확하게 38.29평, 그리고 건물 면적이 19.19평입니다. 아담한 단독주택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안동의 수봉공원 인근 대로변에서 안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관문을 열면 신발장 공간과 중문이 있습니다. 신발장과 거실을 구분하는 중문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서면 먼저 거실이 나옵니다. 거실 기준으로 좌우로 침실, 작은 방 뒤로 욕실, 안방 뒤로 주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거실은 전면이 3.2, 그리고 앞쪽부터 끝쪽까지가 4.5m의 크기입니다. 그리고 주방은 길쭉한 모양인데 싱크대를 포함한 너비가 1.2m의 크기입니다.
사용하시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뒤쪽에 붙박이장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등도 LED 등으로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 뒤쪽에 욕실부터 보겠습니다. 욕실은 창문 쪽 1.9m 그리고 너비가 2.4m의 크기인데요. 세탁실과 겸해서 사용할 정도로 큰 크기입니다. 화장실 앞쪽에 작은 방이 있는데요. 작은 방은 전면이 2.5, 너비가 2.9m의 크기이고 안쪽에 붙박이장을 설치해 둔 게 보입니다. 그리고 안방은 전면이 2.9, 너비가 3.5m의 크기입니다. 아담한 건축 면적에 작은 마당까지 있는 단독주택 현장입니다.